블리츠 그랩당 5,000원. <laughs> 아싸. 그랩당 5,000원 미션이 걸렸는데 충전해버려 그냥. 블리츠. 크로마도 한번 구경해볼까? 블리츠는 뭔가 노멀이 제일 이쁠 것 같기도 하고. 인정? 이거 별론데? 너무 튀는데? 요즘 그랩 얼마나 하냐고요? 저 그랩 얼마 못해요. 가격 올리셔도 될 거예요. 요새 그래도 다이아 1 정도 되면은 블리츠 그랩 다 피해요. <laughs> 블리츠 그랩 다 피해요. 이거 누가 맞아줘요. 인정? 뭐야, 왜 이렇게, 오, 이게 날아다니는 거 봐. 오, 뭐야, 졸기탱인데? 그냥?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 그냥 너무 너무 귀여운데 이거? 미친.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오, 뭐야. 오. 아, 그냥 귀여워 미쳐버리는데 이거 그냥? 야, 이거다. 이거야. 님들 블리츠 진짜 미쳤어요. 개 귀여운데? 너무 귀여워. 미쳤는데 이거. 그리고 크로마보다 그냥 이게 제일 이쁜 것 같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눈도 동그래가지고 날아간 두 명, 팔이 한 명이 있구나. 뭐야? 블리츠 선픽했는데 우리 원딜은 왜 유성 바로 쓰고 쟤네는 블리츠 세나야? 이 세 명 다, 그니까 적팀은 이걸 픽하면 안 되고 이 사람도 이걸 픽하면 안 되는데 이러면 쌤쌤이네? 어, 뭐야, 너무 귀여워. 쟤네 왜 절로 와? 딜견 이득이긴 하다. 막 엄청 나쁘진 않다. 와, 근데 이거 평타 귀엽다. 이즈리얼 한 거 아니라 다행이야. 자, 블리츠 이즈 그런 거는 진짜 너무 힘든데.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깝다. 나플 안 써도 잡은 거였네. 플래시라도 빼실?
오케이, 노플. 이거를 다시 이렇게 고쳐도
넌 여기까지다.
바루스가 맞딜 안하고 플래시 쭉 써도 됐긴 했겠다. 근데 뭐 플래시 있으니까 다음에 뭐 잘하겠지. 와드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미친, 이런.
파괴 최적화 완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미분 쓸걸. 블리츠 1000원까지 돈 진짜 잘 벌어야 되는데.
이 반짝이 좀 누르면 안 돼?
아, 귀여워. 님들 나 그랩 몇 번 한지 세줘야 돼? 근데 그랩당 5,000원 괜찮죠? 초파님 진짜.
이 버튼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타워 어그로 끌리는 거 조금만 기다려주지. 그래도 징크스 CS 7개. 이거 바루스님 조금 섬세함이 부족했다. 원딜러 아니라. 까비.
전방에 디스코강 출현. 불쾌하고.
<laughs> 50번 하겠대. <laughs> 조파님, 한 번 뱉은 말은 주워 담을 수 없어요. 어시당 5,000원, 그랩당 5,000원.
프랭크, 리듬에 몸을 맡겨봐.
뭘 깜짝이야, 고양이 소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듬은 불필요하다. 그건 네 몫이다.
야, 뭐 갔다. 징크스가 로밍 갔는데? 징크스 CS 7개, 세나가 11개.
아군이 당했습니다.
큰일났다. 징크스 서포터다 이거. 본체는 세나였던 거지.
적을
지렸고. 본체는 세나였던 거야. 알고 보니 징크스 서포터인 거지. 이거 봐. 원딜 5분에 로밍 가고 있다니까? 이거 평타 귀엽다. 이거 AD 블리츠 한번 마려운데 이거? 평타 모션 이거 왜 이렇게 귀엽냐? 까비. 그래 맡길 걸 그랬다. 그래 맡겼으면 이거 타워 골드 뜯었겠다.
고양이 행성에 최상품 로봇이 나가신다.
또 고장내겠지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안되네. 레드라 죽겠다. 와, 이건 아깝다.
제압되었습니다.
안되는 거였다. 와, 5분에 로밍 가서 레드를 들고 와가지고 졌어.
우와, 반짝거린다.
징크스 개고수인데 노린 건 아니겠지? 아깝다.
학살 중입니다.
근데 확실히 템 이렇게 가니까 세나가 진짜 안 죽긴 한다.
크랭크, 음악 잘 어울리는데?
기왕 끊고 싸워보고 싶은데?
못 버티겠군.
여진이를 한번 버티고 우리 힐 있어. 힐 좀 천천히 쓰지. 와, 이거 힐 낚시해야 되는 거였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원딜러가 아니라 섬세함은 부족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원딜러 아닌데도 이 정도면 무난하다.
소리 키워도 돼?
미드 유저라 스킬 샷은 괜찮을 거야. 아, 배먹어배님 고맙고. 그래, 계속 세주시는 거네. 악시형이었으면은 좀 양심이 없기는 해. <laughs> 악시형이었으면 얘네 4kill 2kill 없지. 이미 10대 쓰지. 오케이, 대신 승리신이라는 거 확인. 아, 근데 이거 스킨 너무 귀엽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춤추는 것도 좀 보고 싶은데.
아니, 고양이님들을.
킨드 있나? 춤춰버려 그냥. 킨드 미드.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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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얘네 6렙 되는 거 조심해. 얘네 6? 징크스 6 되는 거 조심해라. 난 좀 단단해서 너만 조심하면 돼. 노플. 얘네 아마 힐 돌았을 거야. Poking poking 하자. 지금 바루스도 힐 돌고 하면 될 것 같아. 얘네 힐 있다고 생각하고.
세나 W 잘못 맞으면 이거 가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이제 블리츠 유저들 이거 무조건 사야 돼. 너무 귀여워. 나 집 갔다 오자. 세나 노플.
잘했어라.
뭐야. 이러면 나 죽더라도 보여주나? 이게 노플이야. 배리어 있고. 이거지. 아싸, 이어씨. <laughs> 이어씨의 그랩까지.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좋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고마워, 그루브.
제압되었습니다.
그루브한테 말 걸지 마. 저 그루브를 파괴해야 돼.
그냥 저렇게 원딜 많으면 푸아 가도 될 것 같은데? 선푸아? 푸아에다가 란두인까지 가버려. 아칼리 1AP니까 난 마저템 안 가. 아칼리 알아서 잡아줘 얘들아. 나는 그냥 앞에서 다른 애들한테 맞아줄게.
블리츠, 포르티시모 장치 확인해라.
그러니까 평타 모션이 좀 적응이 안 되긴 하는데 너무 귀여워.
반짝반짝해.
이거 봐. <laughs> 야, 이거 봐. 야라 이거. 야라 이렇게 때리면서 야라 이거리면서 때리네. 이거나 맞아라 그냥. 아유 그냥. 아유 그냥. 아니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적을
아, 이거 세나 우리 시청자인가?
학살 중입니다.
내 팬인데 세나? 이거 E 할 때 돌리네?
더블 킬.
님들 펀치 때릴 때 돌리네. 한 두 바퀴 정도 돌리는데? 미친 너무 귀여운데?
이거 지금 누를까?
안 돼.
방금 나만 봤어? E 때리기 전에 몇 바퀴 돌려. 같이 안 먹을게.
와, 우리 움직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분위기 조정 중. 분위기 전파력 419%.
제드가 이걸 오네.
제압되었습니다.
리신아 거기 하지 말고 그냥 bottom 오지.
박자 분할 장치 재할당. 박자 분할 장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더라도 그냥 클리어만 하던가.
당했습니다.
러브킬 나긴 한다? 아니 나 저 방어템만 갔는데 그래도 날 잡을 딜이 나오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크라켄 뜨긴 했구나. 그러니까 서로 잘 커서 그런가 보다, 그죠? 이거 가면 못 녹일걸. 확실히 유상바루스가 블리츠랑은 맞는 픽이 아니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맞는 픽이 아니어도 그냥 너무 잘 커버렸다. 나는 한방, 얘는 짤짤이라. 근데 그런 거 치고도 얘네 조합이 나한테 약해서 괜찮아.
처치했습니다.
어씨 너무 달아. 근데 똑같이 잘 크면은 징크스 쪽이 괜찮긴 하더라도 우리 바루스가 더 잘 컸어요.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러면은 와 제드텔 지렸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징크스가 바루스보다 많이 못 컸어. 그리고 저쪽 징크스를 지켜줄 조합이 딱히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에반데? 둘 다 플 썼어?
그루브가 느껴져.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대는 죽음으로
제압되었습니다.
어우 나이스. 징크스 궁.
그대의 여정은 여기까지요.
우주 지배에 더욱더 가까워지고 있다.
리신아 도와주라. 둘 다 노플이야. 둘 다 노플이면 그냥 바루스 궁이면 잡는다.
귀찮은 털뭉치 같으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나왔고.
제압되었습니다.
너무 활기차서 견딜 수 없다. 그 분위기를 반드시 파괴한다.
나이스! 개꿀. 아, 평타 모션 너무 귀엽다.
음악에 몸을 맡겨봐.
차라리 죽는 게 낫다.
쟤네도 이제 다 클 만큼 크긴 했네. 조심해야 돼 이거. 아무리 유리하더라도 우리가 poking 조합이라 poking하고 싸워야 돼.
빛이 반짝이는 게 좋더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음 템은 슈렐리아 가면 좋을 것 같은데?
파괴 최적화 완료.
기억이 안 난다고? 그랩당 5,000원, 어시당 5,000원이요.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 나 보였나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린 이거 하자, 바루스야.
이 버튼이야?
미드라인 항상 먼저 클리어해놓는 게 좋긴 한데 poking 조합이라.
잘 있어.
Poking하면 이긴다 얘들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얘네 둘만 잡으면 돼. 그럼 poking 무조건 이김. 도미닉을 가네? 나 잡으려고 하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얘들아, 제드 온다. 제드, 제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드, 제드, 제드. 조이 밀게 빼자.
소리 키워도 돼? 댄스 파티!
메옹
디스코 거부 모드 활성.
메옹.
안 돼!
어시는 여기 써있잖아. 롤린이 닉 변했네? 그죠? 크로마보다는 블리츠는 이게 기본이 이쁜 것 같아. 그래, 럭스는 루비 크로마 이뻐 보여서 샀어.
파일럿 통역 불가.
아직 쓰기 전이긴 한데. 이리 와 그냥.
네 운전 기술이 필요하다. 불행하게도 말이지.
미친. 호 조이야 5,000원 고마워. <laughs> 너무 좋아. <laughs> 뭐 5,000원 또 주게? 간다?
5,000원들아 어디 있냐? 뭐야 이거? 막아버려 그냥. 와, 이거 킹 받겠는데 이거? 컨트롤 4번? 놀리는 건데? <laughs> 알았어, 알았어, 집 갈게. 근데 컨트롤 4번 이거 놀리는 거네. 컨트롤 4번 꼭 해야 돼 이거. 이것도 귀여워. 이거 위에 타고 있는 애 봐봐. 미친, 손에 있는 애도 귀엽네? 그냥 이 스킨 너무 귀여워. 이거 사야 돼. 괜히 1820RP가 아니야. 조이 라인 클리어 힘들다. 저거 좀 도와줘라. 야야, 킨드 미쳤다. 킨드 미쳤다. 미친 게 아니지. 용돈 주러 왔다. 일로 와 그냥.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5,000원. 오오오, 아칼리 아칼리. 칼리야 칼리야. 쟤는 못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야, 소리 치지 마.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좀 더 해야 되는데. 아, 그래, 나 20번 했어요? 야, 20번 맞췄다. 그래도 한 판에. 한 판에 20번 맞추기 힘들어, 님들. <laughs> 아, 배먹어배님 고마워요. 야, 배먹어배님 좋았어, 좋았어. 그러면 얼마야? 나 몇 어시야? 19어시에 20번. 10만원. 와, 그럼 20만원에서 5천원 빼면 19만 5천원. 와, 미쳤다. 한 판에 19만 5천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 서폿은 희튜브.